울산과학대학교 청소노동자들이 생활임금 보장을 요구하면서 이천십사 년부터 농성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어느덧 십일 년째에 접어들었는데요. 자, 오늘 김순자 민주노총 울산지역연대노조 울산과학대 지부장께 그동안의 이야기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지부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 정말 오랜 시간 동안 너무나 고생이 많으십니다. 이제야 다시 또 이야기가 공론화가 되고 있는 게 좀 안타깝기도 하고요.
예.
아, 그런데 이게 정말 십일 년째 지난하게 벌어져 온 해결이 되지 않고 계속 갈등만 있었던 일이라 저희 청취자분들의 이해를 좀 돕기 위해서 먼저 여쭙겠습니다.
예. 예.
이 갈등이 처음 시작된 건 언제였고 당시 어떤 상황이었을까요?
예. 음, 이천십사 년도에 유월 십육일 날이었습니다. 파업에 들어간 지가요.
네.
그때 십사 년도에 최저임금이 오천이백십 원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한 달 청소노동자들이 한 달 임금을 받으면 백팔만 원이 됩니다.
예.
그래서 백팔만 원 가지고 어떻게 가족을 먹이 살리느냐. 그리고 또 우리 청소노동자들은 대다수가 또 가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칠백구십 원, 육천 원을 올려달라고 요구했던 겁니다.
네.
그렇게 했던 게 참 이까지 올 줄은 우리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음, 육천 원으로 올려달라고 했더니 받아들여지지 않은 건가요?
그렇죠. 예. 그리고 우리가 해고를 당한 거죠.
아, 곧바로.
아니, 그래서 우리가 십사 년도에 하고 오월, 이천십오 년도 오월 말일부로 우리가 해고가 된 거죠.
네. 그때 뭐라고 하시면서 해고를 하던가요?
뭐, 업체를 바꾼다.
네.
그렇게 하면서 우리 보고 그게 입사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가 가서 우리가 이력서도 쓰고 그렇게 학고 맞고 우리 찾아갔거든요.
네. 네.
찾아가니까 우리를 약간 이래 배제하더라고요. 오지 말라고 이렇게 하면서.
음.
그래서 그날이 오월 말이 삼십 일, 삼십일 일이 토요일, 일요일이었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그때 전화를 했지요, 회사에다가.
네.
내일이 오월 일일 날이 월요일인데 내일이 모레가 토요일이고 일요일인데 왜 연락이 없느냐고 하니까 뭐 부장이 와야 된다. 이렇게 하면서 뭐 부장 오도록 기다리라 이렇게 하더라고.
네.
부장한테 또 이야기를 하니까 부장은 나는 모르는 사실이다 하고 그 다음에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
아, 네.
예, 그래서 우리가 뭐 어떻게 어디 하소연 할 데도 없고 그래서 우리가 그냥 농성장만 지키고 있었는 거죠.
음, 그러면 원래 직접 고용 상태가 아니었네요, 보니까.
그렇죠. 우리는 이천칠 년도 우리가 한 번 해고된 게 아니고 해고가 두 번 되었습니다.
예.
이천칠 년도에 우리가 또 한 번 해고된 적이 있습니다.
예.
우리에게 식사가 제공되지 않아서 점심밥을 달라고 요구했다고 해고돼서 그때는 칠십구 일 만에 사임을 해서 우리 복직을 했습니다.
음. 네.
그렇게 했을 때 총장님에게 청소노동자가 합의서를 받아낸 게 있습니다.
예.
김순자 외 칠 명은 어느 업체가 들어와도 고용보장한다.
음.
이런 합의서를 받아내면서 우리는 그때 복직을 했습니다.
네.
그렇게 하다가 육, 칠 년 일을 잘 했습니다.
네.
그래 하다가 이천십사 년이 되었습니다.
예.
이천십사 년도에는 최저임금이 오천이백십 원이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는 조금 올려달라고 칠백구십 원 올려달라고 했던 게 너무도 먼 길을 오고 말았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전에 그 총장께서 지금도 같은 총장이세요?
예. 아닙니다. 총장님이 한 번, 두 번 정도 바뀌었네요.
아, 그러면 학교 측에서는 총장이 달라졌으니 합의 내용 나는 모르겠다. 혹시 이런 상황일까요?
학교에서는 그렇죠. 학교에서는 우리하고 용역업체 노동자들이니까 학교하고는 아무 관련이 없다.
네.
이렇게 자꾸 이야기를 하는 거지요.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이천일 년도 이 학교가 개강을 하고 단 하루도 다른 데 가서 일한 적 없거든요.
음.
울산과학대 우리는 일했거든요.
네.
그러는데도 불구하고 우리하고는 아무 관련 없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학교에서는 어거지를 서지는, 서는 거지요.
음. 그러면은 그동안 정말 십일 년 동안 계속해서 농성만 해오신 건가요?
예. 그렇죠.
학교 내부에서요.
앞에서. 예, 학교 처음에는 안에서 했죠.
앞에서. 예.
안에서 하다가 우리가 다섯 번 쫓겨났어요. 참 말도 다 못합니다. 이거 뭐, 한 번씩 쫓아낼 때마다 또 그, 쫓아낼 때마다 비가 많이 왔습니다. 그래서 비가 오는 날 맨날 쫓겨났어요. 다섯 번 쫓겨날 처음에 본관 안에 있었습니다.
예.
본관 안에 있다가 본관 뒤쪽으로, 앞쪽으로, 옆쪽으로 또 정문 앞에 있다가 지금은 도로가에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음. 지금 날씨 굉장히 무덥고 또 어떤 날은 집중호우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이고, 그렇지요.
그런데도 예.
그거는 뭐 말도 다 못합니다.
지금 지부장님께서 우리가라고 표현하신 부분이 있는데요.
예.
그러면은 어떤 분들이 지금 모여서 농성을 함께 하고 계신 건가요?
우리 조합원들이죠. 우리 조합원들이 이십 명에 처음, 처음 출발을 했습니다.
예. 같은 청소 노동자셨고요.
이십 명, 예, 그렇죠.
예.
예. 이십 명이 출발해가 열두 명이 지금 빠져나가고 여덟 명이 남아있습니다.
여덟 분이.
예, 여덟 명이 남아있는데 학교에서는 뭐 우리를 쫓아내고 또 울산 법원에다 업무방해 가처분 신청을 해가지고 우리 조합원들, 우리는 여 일할 때 최저임금 받았습니다.
예.
그런데 벌금은 하루에 삼십만 원씩.
학교하고 아무 관련 없는 사람들이 학교 와서 파-, 투쟁을 한다고 학교 말에 의하면. 그래서 그거를 벌금을 울산 법원에다가 신청을 해가지고 하루에 삼십만 원씩 벌금이 떨어져가지고 우리 조합원들 지금 여덟 명 두당 팔천삼백만 원씩 모두 다 압류가 돼 있습니다.
지금도 그 벌금이 책정이 되고 있는 거라고요?
예. 그뿐.
법원에서는 이미 판결이 난 거고요?
그렇죠.
아.
그리고 또 그뿐도 아닙니다.
예.
그뿐도 아니고 또 우리에게 임금 받는 그 통장에다가 육백육십만 원 압류시켜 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 가져가라. 집도 가져가고 다 가져가라. 그렇지만 우리는 못 간다. 우리는 그 합의서가 엄연히 있는데 그 합의서 지키라. 그러면 우리하고 관련 없으면 합의서는 왜 썼습니까? 학교에서 이천칠 년도.
음.
그래서 우리는 예.
혹시 예, 그 벌금을 매기는 과정에서 법원에서는 그 합의서에 대한 내용을 다룬 적이 없었나요?
예, 그러잖아도 우리가 그때 합의서를 가지고 법적으로 소송을 한번 해보자.
네.
그 기간이 삼 년이라 그러더라고요. 소송할 수 있는 그 기간이.
네.
그래서 민주노총과 또 연대 동지들하고 많은 의논들을 했습니다.
예.
그렇게 하니까 그렇게 해봤자 학교는 돈도 있고 뭐 권력도 있고 그러니까 또 그래가 뭐 대부분 그런데 다 또 소송하면 괜히 시간만 오래 걸린다.
시간만 갈 것이다.
그렇지. 그래서 막 그냥 하지 말자.
예.
동기들이 이제 그렇게 말하는 쪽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법적으로 소송은 하지 않았습니다.
음. 아, 결국에는 하지는 않으셨고요.
예, 예.
사실 십일 년째 이런 농성을 벌이고 있는 와중에 정치권에서 이 문제를 언급하거나 개입한 적도 없지 않습니다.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 <laughs> 그런 어, 기억에 남는 발언이나 약속이 있었을 텐데요, 분명히.
아이고, 많이 했죠.
이런 것들이 좀 실행이 되거나 그런 게 있습니까?
그렇죠. 예. 이천십칠 년도에 우리가 도로가로 끌려 나올 때, 그때, 이제, 서울의 을지로위원장, 우원식 위원장님이 지금은 뭐 국회의장님이지만 그 당시에 을지로위원장님이었습니다.
의장님이신. 네.
예, 그랬을 때 국회의원 송옥주 국회의원하고 하여튼 뭐 이정미 국회의원하고 한 다섯 명 정도가 울산과학대 방문했습니다.
네.
그렇게 하면서 학교 가서 이사장, 총장, 그 이제 전부 다 만났어요.
예.
만나서 이렇게 하지 말고 풀자. 이렇게 이제 학교에서도 이사장하고 전부 다 풀자고 약속을 했답니다.
네.
이천십칠 년도 이월 달이었으니까 그때가 설이 다 돼갔습니다.
예.
그래서 우원식 위원장님이 아이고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으니까 집에 가서 설 쉬고 그래 와서 우리 좋게 해결하자고 이러, 이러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우리는 그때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랬더니만 또 우리를 또 정문으로 또 끌어내는 겁니다. 그때 강제집행할 날이 얼마 없었거든요.
음.
강제집행하지 말라.
네.
이렇게 해가 그렇게 자꾸만 약속을 했답니다. 학교하고.
네.
그랬더니만 또 우리를 끌어내서 그래 그분들이 다시 오셨어요. 왜 그 약속해놓고 왜 이렇게 또 끌어내고 강제집행을 하느냐. 그렇게 하니까 우리는 그런 약속한 적 없는데요. 분명히 이사장하고 총장하고 다 앉혀놓고 그런 약속을 했다는데 그리고 그것도 지켜지지 않는 겁니다.
음. 네.
그래서 그때 우원식 위원장님이 서울 올라가시면서 국민의 대표인 국회의원한테도 이렇게 하는데 청소 노동자들한테는 오직 하겠나 이렇게 하면서 그때 페이스북에 글을 써놓고 그래 올라가셨어요.
음.
그런 예도 있었습니다.
예. 그때가 또 이천십칠 년이고 또 지금으로 따지면 굉장히 많은 시간이 흘렀단 말이죠.
예, 그렇죠.
최근에 김영훈 고용노동부 장관 어, 후보자 시절에 방문 의사를 울산에 한번 해봐야 되겠다.
예,
이렇게 또 밝히시면서 또 어, 전국적으로 이슈도 되고 공론화가 다시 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혹시 지부장님께서는 이 점에 대해서 기대되는 점 혹은 우려되는 점이 있으실까요?
아이고, 우리는 이분이 좀 와주시면 너무 고맙고 또 오시게 된다면 우리는 그 합의서를 꼭 지킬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됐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가지고 있고요.
네.
또 그 합의서가 우리 청소노동자와 총장이 직접 합의를 맺은 겁니다. 그런 합의서는 오히려 법보다도 일반 법보다도 더 우선이라고 하는데 그런 합의서조차도 지금 지켜지지 않고 있으니까 그게 굉장히 답답합니다. 그래서 고용노동부 장관이 오신다면 꼭 그 부분을 좀 지킬 수 있도록 이 사회 약자 편에 서서 그런 부분을 꼭 제대로 다룰 수 있도록 이렇게 좀 해주시면 너무 고맙지요.
음, 네. 그럼 마지막으로 좀 분명하게 여쭤보고 싶어요.
예.
어, 어떻게 마무리되기를 원하십니까?
아이고 참 억울한 점은 말도 다 못하지요.
예.
그렇지만은 또 서로가 조금씩 양보를 하면서 일상으로 빨리 돌아가고 싶습니다. 우리는.
음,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해주신다면요.
그냥 지금까지 뭐 가정에 너무 소홀했고 하루도 저는 우리들은 이 농성장을 비운 적이 없습니다. 삼백육십오 일 밤도 없고 낮도 없고 휴가도 없고 설도 없고 추석도 없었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렇게 힘들게 투쟁을 했는데 이게 마무리가 좀 잘 되면 이제 손자도 좀 돌보고 그렇게 좀 일상적인 생활을 했으면 좋겠고 또한 잠도 푹 좀 자고 싶습니다.
음, 네. 예.
너무 잠이 너무 부족합니다. 십 년 동안 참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새우잠을 자면서 추울 때는 추운, 추운 대로 더울 때는 더운 대로 너무 고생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좀 일상화되도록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일상화에도 굉장히 많은 부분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 뭐 벌금도 지금 계속해서 매겨지고 있는 상황이고 압류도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 예.
그렇게 되면 지부장님과 그 나머지 함께 하시는 분들은 벌금을 어떻게 해달라 혹은 재취업을 할 수 있게 해달라 뭐 이런 구체적인 부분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그렇죠. 십 년 동안 우리는 십 원도 우리는 그걸 못했습니다. 뭐 고용도 못하고 뭐 그냥 막무가내로 이렇게 지금 잘려서 지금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니까 그에 대한 보상은 또 해야지요. 그에 대한 보상은 우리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뭐 최저임금은 받아야 안 되겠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십 년 동안.
지금까지 십 년 동안의 예, 십 년 동안의 그 보상을 해야지요. 분명히 학, 학교에서는.
음, 네.
그래서 십 원도 못 버리고 우리가 있었는데 그럼 그에 대한 보상은 당연히 학교에서 해줘야죠. 그래서 우리는 최저임금은 받아야 되지 않느냐. 우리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놓고 있는데 학교에서는 지금 뭐 잘해보자고는 합니다. 한 십 년 정도 하니까 학교에서 잘해보자고 늘 찾아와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구체적으로 아무런 안이 없습니다. 아무 안도 없고 그냥 잘해보자, 잘해봅시다, 잘해봅시다 자꾸 이렇게만 이야기하니까 우리 조합원들은 지금 그렇습니다. 이렇게 뭐 마음이 잘해보자 할 때는 학교에서 뭘 해볼 낀갑다 싶어가 마음이 붕 떠가 있다가 또 아무 안도 없고 또 만나봐야 또 그러니까 희망 고문을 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오늘 정말 어려운 자리일 텐데요. 어, 오늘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지금까지 김순자 민주노총 울산지역연대노조 울산과학대 지부장께 말씀 들었습니다.